사람이 가장 지치는 건 일보다 사람입니다. 모든 관계가 다 소중할 수 없고 모든 말에 일일이 상처받아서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을 덜어줄, 살면서 일찍 배웠으면 더 좋았을 인간관계 심리 법칙 5가지를 조용히 그리고 깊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첫째, 모든 말에 반응하지 마라. 우리는 매일 수많은 말을 듣습니다. 칭찬도, 비난도, 푸념도, 질투도. 그런데 그중 많은 말은 진심이 아니라 감정에서 나옵니다. 어떤 사람의 날선 말에 마음이 베인 적 있나요? 그 말 진짜였을까요? 아니면 그저 그 순간 그 사람이 자기 감정을 쏟아낸 것뿐일까요? 그때마다 마음을 다쳐서는 우리가 얼마나 많은 감정을 쓸데없이 허비하게 될까요? 반응하지 마세요. 그 말이 진실인지 감정인지 잠시 기다려보면 보입니다. 당신의 평화를 지키는 가장 쉬운 방법은 그 말을 그냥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둘째, 친절과 허용은 구분해야 한다. 당신이 늘 받아준다고 해서 그들이 늘 감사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는 기대를 심어줍니다. 친절은 선택이지만 허용은 습관이 됩니다. 한번 허용한 무례는 다음엔 더 쉽게 반복됩니다. 선은 말이 아니라 태도로 긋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지키는 태도, 그것이 진짜 친절입니다. 셋째, 이해를 바라는 기대는 내려놓아라. 나는 이렇게까지 노력했는데 왜 아무도 몰라줄까? 우리 모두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죠. 하지만 진실은 아무도 우리를 이해할 의무가 없다는 것. 세상은 너무 바쁘고 사람들은 각자의 고통으로 바쁩니다. 기대가 클수록 외로움은 커집니다. 이해받으려 애쓰기보다는 스스로의 상처를 스스로 안아주세요. 당신은 당신을 가장 잘 이해하는 단 한 사람이니까요. 넷째, 서운함을 티내는 건 미련이다. 내가 얼마나 마음 썼는데. 그 말 몇 번쯤 꺼내보셨나요? 하지만 서운함을 표현할수록 우린 작아지고 상대는 더 멀어집니다. 서운함은 드러낼수록 약점이 됩니다. 특히 상대가 당신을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을수록 감정은 다 표현하지 않아도 됩니다. 말하지 않아도 괜찮은 사람만 곁에 두세요. 티내지 않아도 당신을 배려할 줄 아는 사람만. 다섯째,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멀리 봐라. 가까운 관계일수록 우리는 함부로 하게 됩니다. 왜냐면 당연히 이해해 줄 거야 라는 착각이 생기기 때문이죠. 하지만 진짜 가까운 관계는 지금보다 오래 보게 하는 관계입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멀리 보세요. 지금 편한 말보다 오래 함께할 마음을 택하세요. 사람이 가장 지치는 건 관계입니다. 하지만 사람으로 가장 위로받는 것도 관계입니다. 그 차이는 심리적 거리를 얼마나 잘 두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거리를 잘 두는 사람이 결국 마음도 관계도 오래갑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 혹시 지쳐 있다면 너무 애쓰지 마세요. 당신의 마음, 당신이 지켜줘야 하니까요. 그리고 당신의 관계가 평온하기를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